안녕하십니까, 꽃과벌입니다. 오늘은 어, 월동 진드기 방제를 속살만 십오를 이용하여 어, 하고자 합니다. 지금 속살만 십오, 어, 앰플을 보면은 머리 부분에 파란색 점이 있는데 그 부분을 유료해서 꺾으면 쉽게 꺾어집니다. 물 이 리터에 한 병 넣고 음, 잘 흔들어 주면은 되겠습니다. 잘 흔들고 흔들고 스프레이 통에 담고, 오늘은 외부 기온이 한 십오, 육 도 되는데 에, 날이 내일도 좋고 그래서 옥살산 훈증을 할까 하다가 어, 아주 속살로 어, 진드기를 방제하는 면에서는 속살만이 좋을 것 같아서 속살만으로 하고 있습니다. 내일도 날 좋고 그래서 날 추울 때는 스프레이 분무가 벌에게는 아주 안 좋겠죠. 그러나 오늘 정도 날씨 또 내일도 날 좋고 그래서 그냥 스프레이 분무로 어, 속살만을 하기로 했습니다. 내훈연기는 저렇게 밑에 구멍을 뚫어서 불을 붙이면 좀 편하더라고요. 일단 열어보겠습니다.
지금 이 벌통은 시월 이십구일 날 번제하고 어, 비닐로는 음, 제거했고 오늘 육 일, 한 일주일 된 것 같습니다. 음, 벌이 아주 그 강구는 아닌데, 에, 그런대로 뭐 건강한 벌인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어, 봄부터 쭉 어, 파리 응애균 뚝은 일 년 내내 에, 통 안에 들어있고, 어, 파리 응애균 뚝은 어, 직경 육십 밀리미터, 높이가 한 일 점 사 센티미터나 되나? 그 정도의 그 정, 균 배양기, 균 배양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파리 옥살산, 아니 파리 응애균 뚝을 넣고 한 달에 한 번씩 어, 교체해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어, 소주 옥살산, 소주 옥살산을 계속 넣어주고 있고요. 지금 속살만은 분봉 때 한번 하고 오늘 하고 뭐 한 두 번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스프레이 칠 때는 밑에 두 번, 위에 두 번, 밑으로 한 번 항복, 위로 한 번 항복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 정도 하면은 어, 벌에 에, 충분히 에, 속살만이 묻, 묻더라고요.
사양액은 사양기를 사용해서 계속 주입했었고, 어, 조금 부족한 부분을 더 채우게 하기 위해서, 어, 이틀 전에, 어, 하루 반 정도 됐겠네요. 어, 지금 비닐봉지에다가 넣어가지고, 어, 보충 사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일부는 사양기에 지금, 음, 사양액이 좀 남아있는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다 먹어본 통들은 저렇게 비닐봉지에다가 보충해주고 있고요. 온도가 너무 내려가면은 사양기에서 벌들이 이 꿀을, 사양액을 가져가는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비닐봉지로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저놈 이, 삼 일 두고, 어, 이, 삼 일 동안에 혹시 남으면은 제, 다 제거해 버릴 판입니다. 이제 더 이상 사양은 안 할 것입니다. 지금 두 번째 통인데, 두 번째 통은 조금 더 작은 사양 봉지를 넣어줬고요.
분무기는 다이와 것이 좋, 좋은 것 같아요. 아폴로 것으로 쓰다가 지금은 다이아 것으로 바꿨습니다. 밑에 두 번, 위에 두 번, 밑에 두 번, 위에 두 번. 벌 상태는 강구는 아닙니다. 아마 한 일주일 후에 옥살산 훈증을 한번 더 할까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한 십일월 이십일경에는 월동, 어, 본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, 옥살산 훈증을 한번 하고 조금 더 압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두 통 보고 또 두 통은 이 편으로 연-, 더 연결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